내가 찾아줄게.
돼지. 돼, 돼지.
나는 물고기 잡아야지.
나도 잡아줘.
책 보고 줘봐봐. 난 토끼 잡아. 나는 토끼가 좋은데?
너무 어려워. 하나도 모르겠어. 에이, 재미없어.
내가 찾아준다니까.
수아야, 무슨 일이야?
선생님, 종이접기를 너무 어려워요.
응. 아, 진짜? 종이 뭐 접고 있었는데?
물고기.
아, 이게 어려웠구나. 선생님이 좋은 방법을 가르쳐 줄까?
네.
종이를 접지 않아도 종이로 그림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대. 우리 한번 봐볼까?
네.
응! 짠!
우와.
우와.
얘들아, 이게 뭘까?
어, 바다?
수족관이요.
수족관, 바다? 여기 뭐가 보여?
어,
동물들, 바다 동물.
바다 동물들?
바다 동물 물고기?
물고기?
오려서 붙인 것 같은데.
그럼 이 그림의 제목은 뭘까?
어,
수족관.
수족관? 하라는?
바닷속에 사는 생물?
바다?
희정이는? 바다? 오, 여기서 제목이 나왔어.
아, 뭐.
이 그림은 앙리마티스가 폴리네시아에 가서 바다를 본 장면을 그림으로 그린 작품이야.
아.
어, 이 그림의 제목은 바다예요.
아, 아.
음, 얘들아, 그러면 종이를 어떻게 그림을 그렸을까?
아.
종이로?
종이를 잘라가지고 가위로.
하라는?
어, 그림을 그린 것 같기도 해요.
음, 이 그림은 앙리마티스가 원래 연필로 항상 그림을 그렸는데 음. 몸이 너무 쇠약해져서 가위를 들고 종이로 잘라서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어. 가위로 잘라서 그림을 표현한 게 컷아웃 기법이라고 해.
아, 컷아웃.
어, 우리도 앙리마티스처럼 이런 추억에 남는 장소가 있어?
음,
기억들도 좋을 것 같아.
학교요.
학교.
학교 그 놀이터랑 축구장.
아, 수, 수아는 학교에서 축구한 게 생각나?
네.
음, 하라는?
저는 어, 그 눈싸, 눈싸움을 했는데 저도 학교 마당에서 친구들이랑 눈싸움 한 게 기억에 남아요.
아, 그렇구나. 하라는 그럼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눈싸움 했던 게 기억에 남는 거지?
네.
음, 그럼 희진이는?
가족들이랑 제주도에 가서 놀았던
기억이? 아, 제주도면 어떤 이미지를 그리면 좋을까, 희준아?
나무랑 바다랑 모래?
나무, 바다, 모래. 오, 그것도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 하라는?
어, 눈이랑 운동장?
눈이랑 운동장 또 뭐 넣으면 좋지?
친구들이요.
오, 그것도 좋은 것 같아. 어, 그럼 수아는?
아, 저는 저는 운동장이랑 학교랑 친구들이랑 다른 학부모 엄마들이랑 카페도 그치?
운동장이랑? 어, 엄마들도? 어? 뭔가 선생님 생각이 났는데 선생님도 그리면 좋겠다.
아.
그치? 어, 그러면 우리 앙리마티스처럼 이렇게 종이로 한번 컷아웃 기법 한번 해보러 가볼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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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각자 추억의 시간과 장소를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볼까?
네.
네. 밑그림을 그려요?
응. 아까 막 눈사람도 나왔고 바다, 모래도 나왔고, 응, 친구도 나왔고 그네도 나왔지?
어떤 걸? 친구들.
하라는 뭐 그리고 있어?
어, 친구들이랑 눈이랑 운동장이요.
음, 음. 자, 얘들아, 이제 다 그린 사람은 한번 가위로 오려볼까?
네.
네. 네.
네. 음, 아주 잘하고 있어. 가위질 엄청 잘하는데? 자, 얘들아, 이제 우리 한번 붙여볼까?
네.
수아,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장글.
아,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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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얘들아, 작품 다 완성했어?
네.
우와, 너무 멋있다. 우리 그러면 요번에는 함께했던 친구의 얼굴을 떠올려보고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볼까?
네.
자, 이 그림은 앙리마티스가 사람의 얼굴을 그림으로 표현한 거야. 우리도 contour 드로잉으로 선을 떼지 않고 한번 친구의 얼굴을 표현해보자. 희준아, 여기 공간이 허전한 부분을 스티커로 붙여둬도 좋을 것 같아.